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보건환경연구원 약품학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신희 연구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생강 발효유를 집에서 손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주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이 싱싱한 햇생강이 필요하고요. 이건 지금 세척을 하기 전이고 이거는 세척을 해서 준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우유, 그리고 이것을 발효시키기 위한 액상 요구르트가 필요한 주재료입니다. 일단 생강 발효를 만들기 위해서 첫 단계로 생강을 세척을 해야 되는데요. 생강은 이렇게 처음에 싱싱한 생강을 사게 되면 그 사이사이에 흙이 많은데 얘들을 세척을 하면서 그 사이사이에 흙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잘라가면서 이런 부분까지 방금 전에 세척을 한 생강을 가지고 생강즙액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강은 어, 약간 잘, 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렇게 절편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어차피 갈아서 즙액을 낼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너무 굵게 잘려지는 것보다는 작게 잘라지는 게 즙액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강을 이렇게 잘랐는데요. 보통 한 집에서 만드실 때는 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절편을 내셔서 만드시면은 생강 발효유를 만드는 양으로 적정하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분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충분히 분쇄가 되면 이걸 가지고 즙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갈려진 생강을 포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은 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액으로 발효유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불을 가하시고 끓기 시작한 후 오 분 정도 가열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까 끓여서 만든 생강즙액을 이렇게 냉각을 시키면 이렇게 약간 색깔이 진해지는데요. 이것과 우유 그리고 액상 발효유를 시중에서 판매하는 것을 이용해서 혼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유를 일 리터 준비하겠습니다.
이것을 혼합할 때는 되도록이면 플라스틱이나 유리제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 이게 지금 일반 시중에 판매하는 작은 주스병인데요. 이것의 한 반 정도 되면 보통 한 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우유 일 리터에 이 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제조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더 많이 양을 넣으셔도 되긴 하는데 저희가 해본 결과로서는 백 밀리리터를 넣었을 때 가장 적당한 맛과 향을 가진 발효유가 제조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강즙액을 넣어주시고 또 시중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액상 발효유입니다. 이것도 한 통을 다 넣어서 잘 섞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혼합된 재료를 가지고 미리 열탕으로 소독해 놓은 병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뚜껑도 열탕 소독할 때 같이 소독을 해서 준비를 해 놓은 것입니다. 이렇게 발효 전의 준비 단계가 끝났는데요. 이걸 가지고 발효를 시켜 보겠습니다. 발효를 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이렇게 발효기가 있는 경우에는 발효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발효기가 없는 경우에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어, 이, 삼 분 돌리신 이후에 실온에서 발효시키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발효기가 있으신 경우에는 준비된 병을 발효기에다가 넣으시고 여덟 시간 동안 발효를 시켜주시면 생강 발효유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자레인지를 이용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실 때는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를 이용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다가 혼합되어 있는 재료들을 담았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넣으신 이후에 이 분 동안 돌려주시면 되고요. 이 분이 끝난 이후에는 상온에서, 실온에서, 따뜻한 실온에서 하루 정도 놔두시면 발효유가 완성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생강 발효유 제조법을 살펴보셨는데요. 어, 생강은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주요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분들이 어, 주로 감기 예방이라든지 항염증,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분들은 열을 지속적으로 가하게 되면은 분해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분해되지 않고, 어, 계속 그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어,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강 발효유를 어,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가정에서들 많이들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래서 건강도 챙겨보시고 독특한 멋과 맛도 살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